자, 저는 쌍박사 도역사 김동입니다. 자수풍뎅이와 사슴벌레 찾기 있습니다. 자, 채집 1단계 수액을 찾으세요. 수, 어, 수액입니다. 이게, 음, 찾아볼까요? 오! 여기 있네요.
아, 그렇네.
하늘소거든요.
이건 뭐예요?
이거요? 하늘소.
하늘소예요?
네, 알락 하늘소 같아요.
알락 하늘소요?
어? 짝짓기를 두 명이나 하고 있네요. 신기하네.
지금 뭐하러 가는 거예요?
어, 사슴풍뎅이도 만날 수 있고, 운이 좋으면 장수풍뎅이 사슴벌레 만날 수 있어요.
음, 그래요?
잡아볼게. 저기 좋아 있잖아.
이야, 넌 메뚜기 무섭게 생겼는데?
이것 봐봐. 어, 어, 저기요 잡았어요. 저기요 잡았어요. 저기요 잡았어요.
통에 넣어? 통에 넣어? 통 어디 있어?
여기 엄마.
아,
손으로 잡아.
뭔가 파닥파닥하네.
어, 어!
좀 다르게 생겼지?
이거 장수하늘소다.
정말?
어, 멸종위기종 장수. <laughs> 멸종위기. 멸종위기에 처음.
아, 멸종 위기종이지?
네? 뭐라고? 혼자 잡아준다고? 그냥 너가 혼자 가면 되잖아. 아, 여기서 살고 싶다고? 맞아? 왜? 왜? 어떤 도움이 있어? 영웅아, 어떤 도움이 있는 거야? 그래, 따라가도 돼, 따라가도 돼. 나 안 잡아. 나 사냥꾼 아니야. 아니라고. 맞아.
오,
널쭉 사슴벌레.
한 마리 드릴게요.
오, 신기해.
널쭉 사슴벌레.
너 물린다.
널쭉 사슴벌레.
자, 한 마리 드릴게요.
음,
안녕.
고마워.